안녕하세요, 애플코팅입니다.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은 쿠폰썬팅 중 어떤 필름이 좋을지 추천해드리는 영상입니다. 쿠폰썬팅 안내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니 각 브랜드 필름의 정보가 표기되어 있습니다. 열 차단, 적외선 차단, 자외선 차단, 가시광선 등등 복잡하지만 현역 틴터의 의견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외선 차단율은 모든 필름이 99.9%네요. 5,000원짜리 필름 갖다 붙여도 자외선 차단은 다 99.9%인 거 아시죠? 제일 중요한 TSER 수치, 총 태양열 에너지 차단율 1, 2, 3위입니다. 1위는 디텍 오로라 62.1%고요. 2위는 존슨 NJF 58.6%고요. 3위는 레이노 모노카본 55.9%입니다. 성능은 비슷비슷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점은 내부 반사율입니다. 내부 반사율은 수치가 적을수록 좋습니다. 내 차의 내부가 유리나 썬팅 필름에 반사되어 보이면 운전할 때 또는 주차할 때 불편하고 신경 쓰이겠죠? 위에 1, 2, 3위 중 내부 반사율이 가장 적은 필름이 레이노 모노카본 4.9%네요. 그 다음 디텍 오로라 필름이 5.6%, 존슨 필름이 17.3%입니다. 그럼 여기서 내부 반사율이 제일 많은 존슨 필름은 일단 제껴두고 레이노 모노카본이냐 디텍 오로라 필름이냐 둘 중에 하나인데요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레이노 모노카본은 비반사, 검정 필름이고요. 디텍 오로라 필름은 반반사 필름입니다. 일반적인 검정 필름이냐 반사 필름이냐 정도는 구분하실 수 있죠. 둘 중에 검정 필름을 시공하고 싶으면 레이노 모노카본, 반사 필름을 시공하고 싶으시면 디텍 오로라입니다.